안녕하세요, 바이시클타운입니다. 오늘은 자전거 구매 후 달리다가 방치하다가 다시 달리려고 하는 17년식 마지 랜도어 gravel 바이크 정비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영상을 봐도 대충 아시겠지만 핸들바 테이프, 타이어 등등 소모품 교체 및 브레이크 정비도 필요한 상황이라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비에 들어가기 앞서 프레임 오염이 심한 상태라 서비스 세차를 진행합니다. 고압수로 흙먼지를 먼저 날려주고 주스루브 바이크 클리너를 사용해 기름때 오염을 제거해줍니다. 이렇게 세차를 해줘야 정비할 곳도 잘 보입니다. 두 번째, 타이어 교체를 위해 wheelset을 분리하고 타이어 상태를 살펴봅니다. 휠 오염은 보시다시피 심한 상태이고 타이어 같은 경우 대충 보면 마일리지가 남아있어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타이어 갈라짐이 보입니다. 이 상태로 주행 시 그립력도 떨어지고 펑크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체를 진행합니다. 교체할 타이어는 슈발베 마라톤 슈프림으로 gravel보다는 시티 투어에 최적화된 타이어로 기존에 장착된 동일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교체 전 wheelset도 깨끗하게 세척 후 장착 마무리 진행합니다. 세 번째, bar tape 교체를 진행합니다. 장시간 라이딩으로 인해 너덜너덜해진 bar tape를 깨끗하게 제거 후 핸들바도 깨끗하게 정리합니다. 그리고 새로 교체할 bar tape는 시클로베이션 레더터치 퓨전 투톤 shining metallic bar tape로 어드밴스 등급의 bar tape이라 장거리 주행 시 손목의 피로도를 줄여줄 쿠션감과 그립감으로 투어 또는 gravel 장르에 최적화된 bar tape이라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브레이크 캘리퍼 교체를 진행합니다. 처음에는 브레이크가 작동되지 않아 케이블만 조정하면 간단하게 끝날 정비라 생각했는데 케이블을 조정해도 브레이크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아 캘리퍼를 분해해보니 안쪽 리턴 스프링이 부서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신품 캘리퍼로 교체 진행을 하고 당연 케이블, 케이블 하우징까지 교체 진행하니 정상적인 제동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구동계 정비를 진행합니다. 구동계를 살펴보시면 전체적으로 오염이 심하고 체인은 이 정도로 늘어난 경우는 처음 봅니다. 그리고 전체 분해 세척 후 BB 부분 구리스 도포 후 조립, 드레일러 같은 경우 풀리 부분만 분해 후 세척 윤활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체인은 너무 늘어난 상태라 교체를 진행하고 자전거에서 가장 저렴한 소모품인데 방치하셨다가 sprocket chainring까지 교체를 할 수 있어 체인은 정기적인 마일리지 점검이 중요합니다. 전체적인 마지 랜도너 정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의 프레임을 가진 모델이라 정비하면서도 재미가 있었는데 이렇게 정비를 마치고 나니 레버 후드랑 안장 커버만 바꾸면 좋겠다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그래도 입고되었을 때는 거의 주행 불가 또는 위험한 상태였는데 이제는 체력만 받쳐주면 어디든 갈 수 있는 컨디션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관리만 해주시면 되고 직접 관리가 어려우시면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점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